지금 다인이가 하- 어떤 걸 하,
일단은 이제 오면 지가 지금 주중에 하던 성악 수업을 토요일로 미루고 이제 그 그거 호신술 그거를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를 배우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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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몸 보호를 하는 거를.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해도 될까요?
아, 호신술 해도 될까요?
해볼까요?
어, 어. 어, 모아봐. 어, 쌤 있는 거.
일곱 장에.
뭐, 거지 카드.
계속.
돈이 좀 들어가요, 그게? 돈 부담 없는데 왜 저 카드가 계속 뜨냐?
아니야.
이상하네.
이거
자꾸 자, 어저께 십이 궁을 뽑아봤는데도 자꾸 파트너가 지금 엄마잖아요.
응.
일단은 가하고 소통을 하는 게. 거기서도 펜타클 사 번이 떴어요.
어, 어.
이게 애가 돈에 대한 연관이 조금 있더라고요.
아니요, 돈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걔가 왜 걱정하지, 그런 걱정.
음.
왜?
그 아까 선생님도 그쪽에서 애들 그 말을 했었는데 자기 애인궁하고 자녀궁 있잖아요.
응.
거기에서 과거 이렇게 컵 육 번이 나오고 그래서 그런 연관적인 게.
거기는 남자친구들은 없잖아요.
응.
어, 어, 어,
근데 저번에 갔을 때, 저번에 겨울에 갔을 때, 어, 같이 간 그 애 엄마가 거기서 다인이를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었대요.
어. 어,
남자애가 있었는데 다인이하고 한 번도 대화를 하거나 이래 본 적은 없는데 걔가 다인이를 너무 좋아했는데 그게 소문이 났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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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가 이제 나 다인이 좋아해 이래 소문이 났는데 다인이는 그걸 나한테도 말 안 하고 말을 안 한 거예요.
어, 어,
근데 그 같이 간 애 엄마가 엄마 거기서 다인 어떤 애가 다인이를 좋아했어 이런 거야.
음.
그래갖고 내가 들어서 다인아 하면서 그, 그 애가 어때니까 공부도 잘하고 애가 인물도 좋고 그랬다 하더라고. 그래서 다인아 하면서 거기서 어떤 남자애가 너 좋아했다니까 다인이가 정색을 하면서 아니야 하면서 이러는 거라. 그 앨범에 누구야 엄마 보여주니까 끝까지 안 보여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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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랬거든. 그 광가?
근데 호신술을 시켜도 좋지 않나요?
어, 저 호신술은 괜찮아요.
네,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가가 또 혹시 그 간 거 아니야 요번에?
몰라요. 저기, 저기 다 뜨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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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꾸 뜨네. 빠- 내일 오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죠?
어, 그거 어쨌든 사람을 조금, 그러니까 혹시나 이거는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펜타클 오 번이 자꾸 따라오는 거는.
그럼 뭐에 대해서 알아봐야, 사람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까?
음, 그러니까 우선은 자, 호신술은 전문가죠.
호신술은 하는 거 하고, 예.
응.
전문가라서 이건 호신술 하는 건 근데 펜타클 요게 뜨기 때문에 지가 바로 원하지는 않을 거라.
음, 음, 그렇지. 하는 거 싫어하거든.
어, 어, 그리고 이게 요게 지금 소드 사 번이니까 자, 이게 소드 사니까 사 개월을 상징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게 얼른 실행으로 내 생각에 못 옮길 거예요.
예.
조금 시간이 좀 지나야 이게 실행돼.
음, 음,
근데 분명히 시키기는 시킬 것 같다. 자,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서, 자, 근데 그거 하지 말고 막무가내로 하지 말고 이거는 움직이지 않는 모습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거는 소통하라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가 우선은 지가 하고 싶은 위주로 하세요.
음, 음.
하고, 자, 그래도 이게 배울까는 나쁘지는 않다. 근데 빨리는 안 할 것 같아. 어, 우쭈쭈를 잘, 우쭈쭈를
근데 저거 아빠가 자꾸 뭘 빼더라도 그걸 꼭 시키라고 자꾸 닥달을.